사전처럼 이용하는 조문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86조 해산 신고라고 돼 있었죠. 85조가 뭐였었죠? 기억나세요? 해산 등기잖아요. 조문 암기하고 계시죠? 제가 몇 가지 조심하시라고 했죠. 파산의 경우를 제외하고 청산인은 취임 후 3주 내에 해산 사유, 연월일, 청산인의 성명과 주소, 대표권 제한했을 때 그 제한, 요거를 어디다가 주사무소 및 분사무소의 등기, 이게 해산 등기죠. 이렇게 우리 법인은 해산해서 청산 절차로 들어간다라는 걸 대외적으로 공시해야 되고 and 주무관청에 신고해야 되겠죠. 그죠? 주무관청에 대해서도 우리 이제 해산해서 청산법인이다. 그 범인에서 감독을 받겠다. 뭐 이런 식으로 주무관청에 신고하도록 하고 있는 게 86조입니다. 역시 파산의 경우를 제외하고 취임 후 3주 내에 전조 제1항 85조 1항 여기 뭐예요? 해산 등기사항이죠. 다시 한번 해산 사유, 해산 연월일, 청산인의 성명과 주소, 대표권을 제한했을 때 그 제한, 이거를 주무관청에 신고해야 한다. 만약에 청산 중 취임한 청산인이 있다면 이 사람은 당연히 성명 및 주소 이거 신고하면 되겠죠. 왜? 이미 해산 등기, 해산 신고가 되어 있을 테니까 이 사람은 자신의 이름과 주소만 신고하면 되겠죠. 비영리법인을 설립하려면 반드시 주무관청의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법인 해산 시에는 주무관청의 허가가 필요 없죠. 그래서 법인이 해산됐을 땐 두 가지. 해산 등기와 해산 신고만 하면 되죠. 다시 한번 파산의 경우를 제외하고 청산인은 3주 내에 주무관청에 해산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허가하고 신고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비영리법인의 설립은 허가가 필요하잖아요. 해산은 허가는 필요 없고 신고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허가하고 신고가 뭐가 다르다 말이에요. 허가는 금지된 것을 허용해 주는 거예요. 법에서 금지되어 있는 것을 일정한 자에게 요건을 갖추면 그걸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금지를 해제해 주는 게 허가가 됩니다. 신고는 일정한 사실을 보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신고는 허가와는 달리 주무관청이 신고서를 수리만 하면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 굳이 주무관청의 허가 따위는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청산 절차를 진행하다가 청산인이 새로 취임됐다. 쉽게 말하면 청산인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청산인은 변경등기 및 변경신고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변경등기도 해야 되잖아요. 왜? 85조에서 2항에서 52조 2항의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으니까. 청산인의 성명과 주소를 해산 등기하도록 하고 있는데 거기에 변경사항이 있으면 변경 후 3주 내에 변경 등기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변경 등기도 하고 변경 신고도 하고 이렇게 되죠. 85조하고 쭉 연결이 되어 있는 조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출된 지문은 없어요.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그러니까 86조 해산, 85조 해산 등기와 86조 해산 신고를 이렇게 맞물려서 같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산 신고 보셨습니다.